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교육청 이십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 함수 요놈이 주어져 있고요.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자, 다시 한번 적어봅니다. y는 x제곱 사 엑스 플러스 k라는 이 차 함수하고 y는 이 엑스 와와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요 직선이 있습니다. 자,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이런 상황을 말할 거란 말이야. 그럼 당연히 우리는 얘를 가지고서 연립을 하겠죠. 서로 같다라고 놓을 거야. 이항시킨 것까지 써버릴게요. 그러면 같다라고 놓고 이항시키게 되면 육 엑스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. 서로 다른 두 점이기 때문에 교점 두 개가 나타내주는 것은 바로 판별식, 서로 다른 두 실근 영보다 크다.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것이 영보다 크다야. 크거나 같다? No no. 크다예요. 그러므로 k는 바로 무엇이냐? 십보다 작다. 자연수 k의 최대값은 and nine. 이렇게 해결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